안녕하세요. 리얼프렌즈TV입니다. 오늘은 KTX송도역 서해그랑블 소식입니다. KTX송도역 서해그랑블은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해 있는데요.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육에서 이십구 층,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로 총 이백십오 가구 중 오십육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. 해당 아파트는 수도권 거주자 중 청약통장에 가입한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청약 신청이 가능한데요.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해당 아파트의 건설 지역인 인천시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. 특별공급 청약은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를 세 명 이상 둔 다자녀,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한 노부모 부양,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신혼부부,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생애 최초 등이 있는데요. 예치금은 청약 신청자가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으로 신청하시는 전용 면적 크기에 맞춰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됩니다. 단 특별공급 신청 시 주의하실 점은 특별공급의 모든 유형은 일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첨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향후 특별공급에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. 일반 공급 일 순위 대상자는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 세대주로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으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일반 공급 일 순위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. 신청 시 해당 아파트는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뽑습니다. 이상으로 KTX송도역 서해그랑블 소식 전해드렸고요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